안녕하세요. chologiJipsa입니다. 오늘은 이 핑크 프린세스 물꽂이에 뜬 아이, 좀 이 물꽂이 상태를 좀 보려고 해요. 제가 이 아이를 키운 지가 지금 한 2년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처음에 올 때는 이파리 한 3장인가 4장 달린 상태로 와서 여름에 잘 자랐고 또 겨울에는 거실에 들어와서 잘 자랐고요. 그래서 한 1년 반 정도 키웠을 때, 얘 크기가 이파리가 한 12, 3장쯤 생길 정도로 굉장히 성장이 잘 됐었거든요. 근데 굉장히 이렇게 많이 자라기는 하는데 이파리가 좀 쭈글거리는 것도 생기고 또 핑크 발색이 많이 안 되는 잎도 나타나고 그러더라고요. 살 때는 요 핑크색이 굉장히 예쁜 그 핑크를 바라면서 또 한 반 정도는 핑크 지분이 많은 그런 이파리도 나오지 않을까 바라면서 샀었는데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. 핑크 지분을 많이 낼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건지 아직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지난 가을에 제가 지금부터 한 2달 전이네요. 2달 전에 얘를 번식을 하고 그렇게 해서 키워봐야 되겠다. 그래서 다 잘랐어요. 잘라가지고 이렇게 물에 꽂아서 지금 물꽂이 중이거든요. 자르면서도 아쉬워서 이파리 하나씩 <laughs> 하나씩 또 좀 상태도 좀 보고 촬영해서 남겨보고 그랬었어요. 그리고 잘랐는데 자르니까 얘가 그 수액이 포도주색 같은 그런 수액이 나오더라고요. 아무래도 줄기 색깔이 자주색이다 보니까는 그런 수액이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 물에 꽂았을 때는 포도주빛이었거든요. 근데 물 다시 깨끗한 물 갈아서 이렇게 키우고 있었고, 그 다음에 왜 모체 이파리 하나 남겨두고 그렇게 잘랐었어요. 그래서 모체랑 같이 이렇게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. 지금 모체는 이런 상태로 자라고 있었거든요. 처음 올 때 이파리가 여기 밑에 두세 개 더 있었던 것 같은데 하엽지고 마르고 그래서 제가 잘라줬었고 위에 줄기 자르고 삽목을 했더니 지금 2달 사이에 이렇게 자라고 있더라고요. 여기 줄기에서 음, 보면은 밑에 줄기에서 또 눈이 생겨가지고 여기서 뭔가가 나오려고 지금 그러고요. 옆에는 이미 나왔고 이렇게 밑에서 이제 또 이파리들이 나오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이런 상태로 키우게 될 것 같고 여기 물에 꽂았던 이 아이들, 이 이파리들 뿌리 상태도 좀 보고, 또 여기 신기하게 <laughs> 자라고 있는 아이가 있어요. 이파리가. 그래서 그 상태도 좀 보여드리려고 그러거든요. 물에 꽂혀 있으면서도 이렇게 또 새 이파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중에서 흙에 심어줘야 될 것 같은 아이도 있고, 왜냐면 이 이파리 새로 나는데 얘를 계속 물에다 이렇게 넣어놓기가 좀 부담이 되네요. 그래서 오늘은 보고 좀 흙에 심어줄 아이들은 심어주고 그래 보려고 그래요. 지금 이 삽수 같은 경우는 제일 위에 있던 아이거든요. 잘랐더니 그대로 뿌리가 내렸고, 또 그 와중에도 <laughs> 물꽂이 하면서도 지금 새 이파리 나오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더라고요. 얘 같은 아이도 지금 새 이파리가 여기 어딘가에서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나왔더라고요. 아마도 여기가 제가 여기 이파리가 하나 있었는데 하엽지면서 잘랐었나 봐요. 이쪽에서 또 나오는 것 같아서 이런 아이를 그냥 흙에다 심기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런 아이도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고, 또 얘는 그냥 기근, 여기 기근 있던 고근, 거기서 그대로 또 이렇게 뿌리가 자랐더라고요. 이런 애는 이렇게 꽂아서 이제 흙에 심으면 예쁘게 자랄 것 같고요. 근데 제가 이거 한 이틀 전에 봤었는데 이틀 전보다 훨씬 또 많이 커졌네요. 얘도 여기 지금 이파리 또 많이 커졌고, 이 밑에서도, 아이고 얘는 제가 물에서 빼다가 이파리 찢어졌네요. 아이고 아까워라. <laughs> 근데 하여튼 여기서도 지금 새 줄기가 이파리가 자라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여기 중간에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잘라주 보고 싶고요. 그다음에 얘도 여기서 이파리 나오고 여기서도 또 새 잎이 나오고, 이게 물에 담겨가지고서는 이렇게 많이 크더라고요. 그래서 얘도 좀 이렇게 잘라서 화분에 심고 또 작은 화분에 심고, 얘는 이제 여기 또 새순 나오기 시작을 하네요. 뿌리도 많이 잘 생겼고 얘도 그냥 화분에 심어 볼 거고요. 얘는 핑크 지분이 많이 있지 않던 아이였고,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. 얘도 그냥 화분에 심을 거고, 여기 보면 얘 같은 경우는 핑크색이 앞쪽에는 이렇게 병든 잎처럼 쭈구리같이 <laughs> 자랐었는데 뒷면에 핑크 지분이 있었거든요. 틈안에 심어보면 나중에 이제 요 새 잎은 어떻게 될지 매우 궁금하네요. 한번 심어줄 아이는 심어보고 또 얘처럼 한번 더 잘라볼 아이는 잘라보고 그러려고 그래요. 일단은 잘라볼 아이 먼저 좀 커팅을 시도해 볼게요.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서 저기 여기 자를까 봐요. 이게 <laughs> 애기 새순이 이렇게 생겼네요. 그리고 얘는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하나 됐고, 얘도 아까 조그만 잎 놔둔 거 떨어진 아이인데 또 어디서 어떻게 날지 모르겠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잘라보려고요. 이렇게 자주색 수액이 나오더라고요. 얘네는. 보려고 하네요. 그리고 저는 얘 이파리 지금 3개 있는 아이 얘를 좀 잘라서 나누고 싶거든요. 아무리 봐도 자를 만한 데가 없기는 한데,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해서 딱 잘랐으면 좋겠는데 이게 제 마음대로 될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리고 아까 여기 보니까 이 가운데에서 여기 또 뿌리가 생겼더라고요. 이 뿌리가 어느 쪽 아이인지를, 이 뿌리는 이쪽 아이네요. 얘한테 저 뿌리를 주고 기술적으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제가 안 건드리고 잘 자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잘라 보려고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잘라 보겠습니다. 잘라졌어요.
얘는 네, 뿌리 잘 가지고 떼어줬어요. 이렇게 해서 심어주고, 흙은 코코칩하고 상토하고 산야초 이렇게 3분의 1씩 지금 했어요. 훈탄이 있으면 좋을 텐데 지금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써보려고요. 전에는 이 산야초 대신에 펄라이트 썼는데 가벼워서 자꾸 위로 떠서 이제 산야초 처음 써보는 거예요. 이제 흙 다 잘 섞었고요. 여기다가 그냥 화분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심어주려고요. 얘는 양파망 자른 거, 이 화분은 밑에가 이렇게 생겨서 얘를 좀 이렇게 깔아주면은 흙이 유실되지 않아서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다 심어놓고 보니까 정말 많네요. 이제 얘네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들 뿌리 더 잘 내리고 새촉도 많이 내고, 그래서 내년에 전부 다 다 살아남았으면 좋겠어요. 다 살 수 있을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다 살아남기를 바라면서 이제 이렇게 해서 키워보려고요. 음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얘네들 또 새롭게 잘 자라는 모습 전해드릴 수 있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